행복에 대한 흔한 오해 6가지. 당신이 생각하는 행복은 무엇입니까? 행복이란 고통이 없는 상태라고 생각해왔나요? 돈이 많은 것, 건강한 것을 행복이라 생각해왔나요? 행복이라는 감정이 따로 존재한다고 생각해왔나요? 그런 당신에게 꼭 필요한 영상, 이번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첫 번째 오해, 행복은 우연히 찾아오는 복이다. 행복, 한자어를 기반으로 한 행복의 첫 번째 정의는 복된 좋은 운수입니다. 다른 언어의 어원을 찾아봐도 대부분의 언어권에서 행복을 우연히 찾아오는 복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행복의 개념은 역사적으로 변천해왔고 과학기술과 의학의 발전으로 인간이 자신의 운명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되면서 행복은 우연히 찾아오는 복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추구해야 할 목표라는 관점의 변환이 생겼습니다. 오늘날 행복의 의미는 사전의 두 번째 의미인 생활의 만족과 보람을 느끼는 흐뭇한 상태에 더욱 가깝습니다. 쾌족이라는 단어가 행복의 의미를 더 잘 설명하는 듯 합니다. 두 번째 오해, 건강한 것, 돈 많은 것이 행복이다. 건강한 것, 화목한 것, 돈을 많이 버는 것, 좋은 곳에 가고 좋은 사람과 결혼하는 것, 이런 것은 행복의 조건일 뿐입니다. 행복의 조건들을 행복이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행복한 삶을 위한 첫걸음은 행복의 조건과 행복을 구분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오해, 행복이라는 감정이 따로 존재한다. 파나스라는 행복 측정 척도에서는 긍정 감정, 부정 감정을 각각 10개씩 나누고 있는데요. 긍정 감정에는 관심 있는, 신나는, 강인한, 열정적인, 자랑스러운, 정신이 맑은, 영감받은, 단호한, 집중하는, 활기찬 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렇듯 행복이란 따로 존재하는 개별적인 감정이 아닙니다. 우리를 기분 좋게 하는 다양한 감정 모두를 지칭하는 것입니다. 행복한 감정 상태는 본질적으로 매우 다양합니다. 우리는 그동안 이미 감사하고 이미 만족하고 이미 즐거우면서도 파랑새 같은 감정을 경험해야 한다는 숙제를 안고 살아왔는지도 모릅니다. 네 번째 오해, 일상을 벗어나 특별하고 신비로운 것을 추구해야 한다. 아이의 웃음소리, 여름밤의 치맥, 시원한 산들바람, 멋진 문장들, 좋아하는 노래, 청명한 날씨. 행복은 철저하게 일상적입니다. 행복은 좋은 기분과 만족이고 이를 가능케 하는 것들은 도처에 널려 있습니다.
다섯 번째 오해. 행복은 가벼운 것이다. 행복을 가벼운 순간의 즐거움 추구라고 오해하는 무리도 있습니다. 그러나 행복 측정 척도에서 보았듯이 관심 있는, 영감받은 감사, 경외감도 행복의 일종입니다. 관심은 집중과 몰입을 불러오고 영감은 우리의 영혼을 고취시키고 의식을 확장시킵니다. 감사와 경외감은 자기와 연결된 타인과 자연, 신을 인식시킬 수 있습니다. 이들 모두는 결코 가벼운 감정이 아니며 때문에 행복은 생각보다 훨씬 깊이 있으면서 동시에 지극히 일상적인 것입니다. 여섯 번째 오해. 고통이 없어야 행복이다. 행복은 항상 즐거운 상태이고 고통, 좌절, 실망, 분노, 슬픔 등 고통스러운 감정은 기피 대상이다. 이러한 오해는 어떤 상황에서도 미소를 머금어야 진정한 행복이라는 부담감을 줍니다. 행복은 과도한 감정노동과 자기 기만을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행복은 고통의 완전한 부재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행복한 감정 상태는 부정적인 감정들과 긍정적인 감정들의 상대적인 비율로 측정됩니다. 2005년 긍정과 부정의 비율이 대략 3대 1이라고 발표한 연구가 있는데요. 이에는 이견이 많으나 어쨌든 부정정서 경험이 제로인 이상적인 상태를 제안하는 연구는 없습니다. 인간의 부정적인 감정은 매우 중요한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고통을 경험해야 하는 상황에서 고통을 경험하지 않는 것은 정상적인 상태가 아닙니다. 고통은 우리를 성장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완벽한 결혼 생활이란 부부싸움을 한 번도 하지 않는 것이라고 기대하는 완벽주의적인 생각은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행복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떠한 고통도 없이 늘 즐거운 상태여야 한다고 기대하면 작은 고통에도 크게 좌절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행복을 생각하는 방식을 네 가지 그룹으로 나눈 연구가 있는데요. 그룹 1은 즐거움을 경험하는 것을 행복이라 생각했고, 그룹 2는 부정적인 경험을 하지 않는 것을 행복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룹 3은 타인의 웰빙에 기여하는 것, 그룹 4는 자신이 성장하는 것을 행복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행복은 부정적인 감정을 경험하지 않는 것이라고 생각했던 그룹은 다른 집단에 비해 행복감이 낮았습니다. 그들은 스트레스 상황에서 더 강하게 불행을 느꼈습니다. 이상은 서울대학교 심리학 교수 최인철 교수님께서 쓰신 굿라이프라는 책의 내용 일부를 제가 정리해 본 것입니다. 지금까지 행복에 대한 6가지 오해를 알아보았어요. 행복에 대한 오해를 풀고 그 의미를 균형적으로 이해할 수 있다면 행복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마음샘TV였습니다.